어느 날 아이들은 마법 과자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 과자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이들은 걱정하며 과자를 찾아 나서기로 결심했어요. 숲 속으로 들어가자 신비로운 분위기가 감돌았어요. 나무잎 사이로 햇살이 부서져 내리고 있었죠. 아이들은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어요. 그러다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어요. 오두막 안에서는 달콤한 냄새가 풍겨왔어요. 아이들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과자를 굽고 있는 마녀를 발견했어요. 마녀는 아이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구냐 너희들은? 아이들은 사라진 마법 과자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마녀는 웃으며 말했어요. 내가 만든 과자를 찾으러 왔구나. 마녀는 아이들에게 과자를 나눠주었어요. 아이들은 기뻐하며 과자를 맛보았어요. 과자를 먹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아이들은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어요. 마녀는 아이들에게 과자의 힘을 설명해 주었어요. 그리고 과자를 소중히 사용하라고 당부했어요. 아이들은 마녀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하늘을 날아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에 돌아온 아이들은 과자를 친구들과 나누어 먹었어요. 모두 함께 하늘을 나는 경험을 했죠. 그 후로 아이들은 과자를 통해 서로 돕고 나누는 기쁨을 알게 되었어요. 마법 과자는 아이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물해 주었답니다. 아이들은 과자를 통해 더욱 행복해졌어요. 그리고 마법의 힘을 믿게 되었죠. 마녀와의 만남은 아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으로 남았어요. 아이들은 항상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마법 과자의 이야기를 기억하며 살았답니다. 마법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요.
몽글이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